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제도 정말 이변이 정말 많았지? 리버풀이 홈에서 져버리고, AT 마드리드와 첼시가 원정에서 또 지고, 진짜 그 챔스 다녀온 팀들이 이변이 나는 거를 좀 고려를 많이 했어야 됐는데 그냥 찍었던 게 패착의 원인이 아닐까 싶다. 그래서 오늘 또 조금 망설여지긴 하지만 그래도 안 할 수는 없기에 내가 찍은 종이만 올릴게. 그리고 로또픽은 아싸리 그냥 아스날 막 이런 거나 그냥 홈에서 한번 뒤져라 하고 한번 질러봤거든. 보고 참고만 하도록 해, 친구들아. 정답은 없는 거니까. 그럼 주말 마무리 잘하고 다음 프로토 승부식 89회차 영상에서 보자. 그때까지 잘 있어. 안녕.